저명한 경제학자인 존 메이너드 케인스는 주식 투자로 생전 현재 가치로 삼백억 원 정도 되는 돈을 벌었다고 한다. 케인스 사후 교수직을 그만두고 금융업에 뛰어들어 거부가 된 이들은 몇 있지만 현직 교수로는 케인스가 최고였다. 국내에서 케인스의 투자 기록을 뛰어넘은 이가 김봉수 교수라고 한다. 그는 삼억 원으로 십 년 만에 백오십 배 이상을 벌었다고 한다. 김 교수는 카이스트 교수로 재직하던 지난 이천십 년 일월 세계 최초로 초탄성 무결정 단결정 금속 나노선을 개발하는 데 성공한 국내에서 손꼽히는 화학 박사다. 서울대 화학과를 거쳐 동대학원에서 통계역학으로 석사를 마친 후 미국 유씨버클리에서 박사 학위를 받을 정도로 화학에 빠져있던 그가 주식 투자를 시작한 건 우연한 계기였다고 한다. 천구백팔십육 년 경북대학교 교수로 첫 출근하던 날 우연히 같은 학교 의대에 재학 중이던 초, 중학교 동창생을 만났다고 한다. 그 친구는 서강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다니다 재수한 뒤 경북대 의과대 일 학년에 재학 중이었는데 당시 그가 의과대학도 가르치고 있었던 터라 마주치게 된 것이었는데 그 동창생과 마주친 순간 이십 년 후에는 이 친구가 나보다 훨씬 부자가 돼 있겠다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고 한다. 그의 우려는 현실이 됐다. 그로부터 약 이십 년이 지난 이천사 년 김 교수는 동창회에서 그 친구를 다시 보게 된다. 전문의가 된 그 친구는 외제차를 타고 온 데다 동창회의 밥값을 모두 계산했다. 그는 드디어 올 것이 왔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그 순간을 회상한다. 처음에는 외제차를 사야겠다는 단순한 생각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하게 됐다고 한다. 김 교수는 그날로 주식 공부를 하기 위해 책 이백 권을 사 육 개월을 읽었다고 한다. 공부하면 할수록 외제차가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책에 나와 있는 이론대로라면 당시 국내 주식시장은 너무 저평가돼 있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모은 종잣돈이 삼억 원이었고 그것으로 투자를 시작했다. 그는 무엇이든 투자한 비용 대비 성과가 난다고 했다. 투자할 기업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투자하는 건 실패할 줄 알면서 들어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며 투자할 기업을 연구했다고 한다. 일례로 그는 자신이 투자한 부산 방직이나 에프엔에프, 고려신용정보에 대해 전 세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자부할 수 있었다고 회상한다. 김 교수는 기업에 대해 공부하다 궁금한 게 있으면 직접 기업 탐방도 다녔다고 한다. 그는 나름의 투자 원칙을 세워 지켜나가고 있었다. 생활에서 투자할 기업 찾기, 철저한 공부, 투자할 기업에 대한 끝없는 관심, 그리고 장기 투자가 바로 그것이다. 보통 가치 투자라고 하면 피이알 등 재무지표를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은데 그는 그런 숫자보다는 비즈니스를 통째로 산다고 생각하고 투자한다. 예를 들어 에프엔에프의 경우 새로운 상품의 평판이 좋다는 것을 듣고 투자를 했고 아이에스동서는 주상복합 W의 전망이 좋아 주식을 샀었다고 한다. 그는 투자를 할 때 다섯 배에서 십 배 정도 수익을 낼 것으로 생각하고 시작한다고 한다. 확실한 아이디어가 있으면 그 정도 수익을 내게 되더라며 투자 종목 중에서 열 배 이상 수익을 낸 종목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된다고 한다. 장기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이 조금 났다고 팔면 또 새로운 종목을 찾아야 하니 어렵다고 한다. 좋은 종목을 선택해 삼 년 정도 기다리면 큰 수익을 낼 수 있기에 또한 직업이 있으니 장기 투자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그 시간을 논문 쓰면서 기다렸다고 한다. 지금까지 크게 손해를 본 종목은 딱 하나다. 주식 투자를 시작할 때 사부가 있었는데 그 사부가 많이 사기에 따라 샀다가 낭패를 봤다고 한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좋다고 산 종목도 엉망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 했다. 매출이 많았는데 알고 보니 전부 밀어내기 허위 매출이었다고 한다. 그 일 이후 내가 확실히 아는 종목에만 투자해야겠구나 생각하고 하산했다고 한다. 그는 주식 투자에서 그 외에는 잃어본 적이 거의 없다고 한다. 물론 종목을 선택할 때 체크 포인트가 있고 투자를 경험하고 공부를 하면서 그런 걸 글로 다 써놓았다고 한다. 모두 삼천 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걸 오십 페이지로 줄였고 마지막으로 삼 페이지로 줄였다고 한다. 주식 공부도 책으로 했다고 한다. 이백 권쯤인데 거의 다 읽었다고 한다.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피터 린치의 월가의 영웅, 벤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가 큰 도움이 됐다고 한다. 그가 투자할 때 주의를 기울이는 세 가지 항목은 첫째는 정부 정책이다. 정부 정책과 같은 방향으로 투자를 해야 실패 확률이 낮다는 게 그의 설명이다. 그가 정부 정책 다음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게 대주주다. 경영권 행사가 가능한 대주주의 의중을 파악해야 기업의 미래가 보인단다. 대주주가 대표면 경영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 본인에게 불리하게 하는 경우가 드물다는 게 김 교수의 설명이다. 셋째, 하방이 확고하고 상방이 뚫려 있는가를 따져본다. 개인 투자자에게 하고 싶은 조언에 대해 무엇보다 주식시장의 rule of game을 알아야 한다. 오백만 명 이상이 투자하는데 국세청 자료 보니 칠 퍼센트만 수익을 냈다. 경쟁률로 따지면 십사 대 일이 넘는다. 스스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열네 명 중 한 명에 들어갈 수 있는지 생각해봐야 한다. 그래서 주변에 투자를 잘하는 좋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게 좋다. 투자 정보도 교환하고 잘하는 사람들의 조언이 도움이 된다고 조언한다. 훌륭한 투자자가 갖춰야 할 점에 대해 그는 투자자에게는 합리성과 사고의 유연성, 인내와 용기 등 다양한 자질이 요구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장기적 안목이다. 투자의 성공으로 가는 길 곳곳엔 대개 대중과 역행하는 경우가 많다. 대중은 보통 단기적 시야로 투자를 접근하는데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안목이 필수적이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살아남는 것인데 장기적 안목을 갖춘 사람은 버티기만 하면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이다. 장기적으로 매력이 없더라도 단기적으로 매력적인 주식에는 매수 경쟁이 치열해 오히려 투자 기회를 찾기 힘들다. 반면 단기적으로 매력적이지 않지만 장기적으로 매력적인 주식은 매수 경쟁이 약해 좋은 가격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본인만의 투자 철학을 갖고 본인만의 판단을 할 수 있어야 장기적인 자본 증식이 가능하다. 자신의 투자 실력이 모자랄 때는 펀드나 투자 자문사를 이용해 간접 투자를 할 수 있겠지만 그때도 펀드나 투자 자문사의 능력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독자적인 생각이 반드시 필요하다.
남의 말을 그대로 믿는 팔랑귀와 근거 없이 확신하는 독불장군이 제일 위험하다. 팔랑귀는 명확한 투자 철학과 독자적인 판단 없이 이리저리 휩쓸리며 조금씩 돈을 계속 잃을 가능성이 높다. 구체적인 근거 없이 자신의 주장이 맞다고 생각하는 독불장군 스타일은 잘못됐을 경우 한 번에 큰 돈을 잃을 수 있다. 미국의 전설적인 투자자인 마틴 휘트먼은 비효율적으로 활용되는 자산이 효율적으로 작동해 높은 수익을 창출하는데 약 삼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봤다. 그래서 나는 최소한 삼 년 이상을 내다보고 투자한다. 투자 대상을 고를 때는 지속될 수밖에 없는 산업과 그 안에서 탁월한 기업을 선호한다. 과거에도 꾸준히 계속되었고 향후에도 지속될 수밖에 없는 업종을 골라 투자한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일 위 기업 또는 독과점적인 기업을 좋아한다. 과거에는 아니었지만 향후 각광받을 업종이나 분야를 찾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과거에도 계속 꾸준한 수요가 있었고 향후에도 있을 수밖에 없는 산업을 찾아내는 것은 그보다 훨씬 쉽다. 장기적인 투자 수익을 위해서는 뿌리가 되는 근본적인 투자 철학을 확고하게 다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를 위해선 많은 훌륭한 투자 서적을 읽고 더 많은 생각을 통해 자기 것으로 체화시켜야 된다. 그런 과정 없이 단순히 종목을 따라만 사는 건 절대 금물이다. 달을 가리키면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볼 게 아니라 달을 봐야 한다. 자신의 생각 없이 누군가를 따라서 투자하면 절대 돈을 벌 수 없다고 조언한다. 그는 일정 수준까지는 돈을 많이 버는 것 자체가 좋았지만 지금은 그 자체보다는 내가 예상했던 투자가 실제로 맞아떨어질 때 더 희열감을 느낀다. 돈은 행복을 주는 수단이라기보다는 불행을 막아내는 도구로서의 역할이 더 큰 것 같다고 했다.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했던 이유도 거창한 것이 아니었고 처음부터 그에게는 투자가 매우 즐거운 일이었다고 한다. 자신이 해본 일 중 가장 잘할 수 있었고 보상도 매우 컸으며 그에 따른 긴장감 또한 컸다고 한다. 투자를 하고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며 계속 살아남아 죽을 때까지 투자를 계속하고 싶다고 하는 그는 이천십구 년 카이스트 교수를 정년퇴직하고 대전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